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제주도에 놀러가서 찍은 영상인데요. 오랜만에 호텔 룸투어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입이랑 소리랑 안 맞는 이유는 제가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었던 목소리가 하나도 녹음이 안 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룸투어 더빙 버전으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묵은 호텔은 제주도에 있는 신라호텔이고요. 신라호텔에서 아마 가장 저렴하거나 두 번째로 저렴한 방에 묵었는데 전체적인 구조는 저번에 부산의 클릭비 콘서트 보러 갔을 때 묵었던 롯데호텔이랑 크게 다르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현관에서 보는 모습은 이랬고 현관 바로 오른쪽에 이렇게 욕실이 있습니다. 큼지막한 욕실이 있어요. 여기에 왼쪽에 커다란 욕조, 아니 그리고 욕조 위에는 TV가 있다는. 그리고 세면대에 있는 어메니티는 몰튼 브라운이라는 브랜드의 어메니티인 것 같아요. 전에 롯데였나? 에서도 몰튼 브라운 어메니티였던 것 같은데 여튼 그렇고요. 이렇게 밑에는 휴지통, 티슈, 수건 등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엔 변기가 있고 샤워 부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저기에도 샴푸, body soap, 컨디셔너가 있고 문에 이렇게 샤워 커튼이래. 샤워 가운이 하나 걸려 있었어요. 여기 이렇게 미닫이 문으로 여는 옷장에도 샤워 가운이 하나 걸려 있었는데 저희가 두 명이 묵는데 가운이 한 개밖에 없어가지고 잉, 왜 하나밖에 없지? 하나 더 달라고 해야지 잉 하고 있었는데 화장실 문 뒤에 걸려 있었네요. 여튼 이 옷장에는 슬리퍼랑 소화기, 그리고 금고, 구두, 주걱 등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미니바예요. 커피를 먹을 수 있는, 커피랑 간단한 차는 이렇게 티백 같은 거는 공짜로 먹는 거고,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애들은 돈 먹고 먹는 애인데 요 삼다수 두 개는 공짜로 주는, 그래서 추가로 냉장고가 요 밑에 있는데 여기 냉장고에도 물이 있죠? 냉장고에 있는 삼다수를 먹으려면 돈을 내세요. 그래서 삼다수 가격이 얼마냐 보니까 얼마냐? 포커스 2,200원이었나? 1,100원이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의외로 물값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네 하는데 술값이 되게 비싸더라고요. 몇십만 원씩 했어요. 여기 저기 놓여있는 양주들. 그리고 방 구조는 이렇습니다. 여기에 호텔에서 짐을 우리 방까지 옮겼다 주셨고요. 우리는 twin room, single bed가 두 개 있는 트윈 룸으로 잡았습니다.
여긴 방 불 끄는 장치랑 리모컨, 협탁. 여기는 거울이랑 데스크, 호텔 안내 등이 있고, 여기에는 전화기랑 예쁜 소파랑 테이블 있고 테라스가 있어서 좋았어요. 아침에 딱 눈을 떴는데 새들이 저 테라스 밖에서 짹짹짹짹짹짹 하고 있더라고요. 되게 외국 같고 좋았어요. 아마 저 테라스 밖에 보이는 건물은 롯데호텔, 제주도 롯데호텔일 거고요. 중문 관광단지에는 호텔들이 다 붙어 있어요. 그래서 아마 롯데호텔 건너편에는 지난번에 묵었던 켄싱턴 호텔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제주도 신라호텔 룸투어가 끝났습니다. 이제 저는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다. <laughs> 여튼 놀고 오겠습니다. 먹고 오겠습니다. 야, 신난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룸투어를 마무리했던 것 같습니다. 뿅! 갑자기 방에 띵동이 울려가지고 룸서비스 안 시켰는데 룸서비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뭔지 봤더니 웰컴 초콜릿이라고 합니다. 열어줘! 왕, 뭐징? 뭐지? 뭐 설명 없어?
없는데?
저건가? 감사해. 무슨 맛, 무슨 맛 설명은 없네? 그냥 먹으면 되는 건가? 잘 먹겠습니다. 뭐지 이건? 뭔가 또 띵동띵동 하더니 하우스키핑 하시는 분이 선물이 나왔다고 합니다. 뭐지 이건?
뭐야?
응? 아!
오잉? 트래블.
이너백이네? 근데 이것도 받으면 잘 쓸 것 같아.
나 이번에 새로 샀는데 이거 완전 똑같은 거. 3개씩. 요거 3개, 이거 망사 3개.
좋네.
오늘은 이번 9월 제주도 여행 마지막 날입니다. 우리는 아침을 먹고, 참고로 신라호텔 조식은 엄청 지금까지 다녀본 호텔 조식 중에 가장 사람이 많았다. 조식을 기다려서 줄 서서 먹어야 되는 클래스. 우리 빼고는 다 애기 있는 가족들. 체크아웃하고 메이크업 영상을 하나 찍을까? 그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침에 딱 눈을 뜨니까 베란다 밖에서 막 새가 우는 그런 건 되게 외국 같았어. 어제 밤에 봤던 데가 낮엔 이렇습니다. 어? 비 오나?
뭐?
빗방울이? 에잉. 저기가 어른 수영장, 여기가 어린이 동반 수영장. 비가 오는 것 같다. 비가 오는 것 같다. 바다다. 와. 그래도 파래. 여기 계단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아, 멋있다. 넝쿨넝쿨. 뭔가 강습 같은 건가 봐. 아, 우와, 선다. 난 못 섰는데. <laughs> 막 일어나 일어나 한국말로 일어나 일어나 하는데 못 섰어 결국.
가르치는 보람이 없는 학생이고.
<laughs> 날이 흐려서 조금 아쉽긴 한데 쨍쨍 하는 것보다는 흐린 게 나은 것 같아. 오늘 점심은 풀사이드에 있는 바에서 먹으려고 합니다. 짜잔. 조명이 예쁘다. 이쪽엔 수영장! 세트를 시켰는데 먼저 고르곤졸라 치즈가 나오고 맛있겠다. 먹어봅시다. 꿀이 향긋해. 맛있어. 얘가 짬뽕, 샐러드, 와, 잣바. 견과류가 잔뜩 들어갔어. 그리고 감자튀김! 여기 있는 감자튀김 다 내 거야. 마요네즈. 아닌 것 같은데? 뭐가 들어있는데? 여튼 먹겠습니다. 단짠으로 간다. 피자 다음에, 고르곤졸라 피자 다음에 단짠. 오.
진짜 내가 먹어본 짬뽕 중에 제일 맛있어.
매운 거 혐오자도 먹게 만드는 짬뽕. 짠 맵을 먹었으니까 다시 <laughs> 단으로 달달한 걸로 입안을 정화시킨 다음에 다시 맵이 들어간다면 이건 버틸만 하지.
별로 안 매워. 하나도 안 매워.
향해 게를 다 까줬어. <laughs> 이제 제주도에서 일정이 모두 끝나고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공항으로 갈 겁니다. 공항에서 면세점에 들렀다가 이제 집으로.